엄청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딱 봤을 때 부처가 많이 줄었으니까 정부의 역할이 줄었나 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실국을 분석해보면요, 훨씬 늘었습니다. 좀 심하게 얘기하면 제가 특정 부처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어떤 부처는 제가 5년 전에 분명히 분석했을 때 정부가 하는, 그 부처가 하는 일이 한 7,000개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5년 뒤에 딱 보니까 10,000개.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 계속 작은 정부를 구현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실제 내부를 이렇게 뜯어보면 10,000개라는 거예요. 더 늘어났고 30% 이상 늘어났어요. 그게 바로 그런 면에서 저의 개인적으로는 보면 어떤 그런 정부의 기능을 축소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줄여야 된다는 거죠. 정말 제가 이렇게 분석해보면 이걸 왜 정부가 하고 있지? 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할 일은 못하고요. 그러니까 우리 말하는 것처럼 맨날 회의하고 그 엉뚱한 일을 하다가 뭐예요? 공무원들이 하루 밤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은 열심히 하는데 뭐예요? 성과가 안 나오는 지금 현재 시스템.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역할에 있어서는 분명히 정부가 지금 말하는 4차 인공지능 혁명에서 할 일이 더 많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규모가 커야 되는 건 아닙니다. 제대로 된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지. 그리고 제대로 된 정부가 무엇을 할지를 고민해야지 무조건 규모 키운다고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국정 원리에서 잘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자율과 책임. 그러니까 아까 제가 했지만 권력을 분산하고 위임하고 권한을 갖다 밑으로 내리려면 뭐예요? 자율과 책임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지방 많은 자치단체가 우리에게 권한을 넘겨주세요 하는데 중앙부처 공무원들, 많은 학자들이 우려하는 게 뭐냐? 넘겨주면 쟤네들 100% 말아먹는다. 응? 100% 말아먹는다. 그 얘기는 뭐냐? 자율과 책임에 대해서 잘 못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최근 10년 동안에 많은 구나 시에서 높은 시청 만들고 구청 만들고 돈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우리 말하는 저 지금 이재명 시장 있는데 거기는 파산 직전까지 갔다가 왔다 그러고, 예? 몇 군데 용인시도 파산했다 그러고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얘기할 때 이제 그게 바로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논리입니다. 거봐라. 자율성하고 책임 전혀 없다. 망하지 않을 거라고 해서 막 지어놓고 문제 되면 뭐예요? 중앙부처가 알아서 해결해 주는 거죠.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고민하는 게 성장과 형평. 요런 것들. 다 이해하시니까 제가 여기서 다 설명은 아니고요. 이제 지금 국정원에서 제가 제일 고민하는 게 도전할 수 있는 공무원이 돼야 되고요. 창의성 있는 공무원이 돼야 된다. 실은 공무원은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법이 존재하지만 일하지 않는 공무원. 왜 그럴까요? 네? 피곤합니다.
일을 하는 순간, 법을 넘어서는 일을 하는 순간 굉장히 피곤해져요. 어떻게 피곤해지느냐? 언론한테 한번 까이면은 뭐예요? 우리 말하는 것처럼 이제 거의 구제불능입니다. 그 사람의 의도랑 그 사람이 선의로 하든 악의로 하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론에 한번 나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언론에 뭔가가 나온다는 거에 두려움 때문에 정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시민들한테 안 보여줍니다. 왜? 언론은 맨날 까는 거를 목표로 하니까. 잘했다라는 거는 여기 계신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네? 뉴스에서 정부가 무슨 일을 잘했다 이러면 저 어영방송이다 이러고 뭘 막 정부가 못하고 있다 막 까면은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들이 뭐예요? 도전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거를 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도전과 창의가 적어요. 여기서 이제 스마트라고 했지만은 제일 규모를 줄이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금 정부에서 고민해 있는 것, 다음 정부에서부터 계속 고민해 있는 건 뭐냐? 우리 과학기술 쪽에 좀 더 노력을 해요. 여기를 중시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70년대에요. 예? 지금 대통령하고 관련이 있어서 또 뭐라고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박정희 시대의 포인트를 보면 바로 이게 아니고요. 바로 테크노크라시, 기술자들 굉장히 우대했어요. 그러니까 기술을 갖고 있고 진짜 기술에 대해 관심 있는 사람은 뭐예요? 해외에서 무조건 스카우트 해왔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기술자나 전문가가 과학기술 쪽의 분야의 전문가들이 뭐예요? 우대받는 게 아니라 뭐예요? 점점 점점 천시를 갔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중국이 지금 잘 나가는 이유는요. 들어보셔야 알겠지만 거기에 핵심 엘리트들은 전부 우리 좀 심하게 하면 공돌이라고 하는 공대 출신들입니다. 이공계 출신. 그러니까 기술에 대한 이해력도 있었고 그 위에서 이제 자기의 정무적 그런 것들을 결합해서 우리 정치적 감각을 가져서 그 최고의 지도자가 되니까 기술을 굉장히 우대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런 쪽은 뭐예요? 기술에 대한 무한 투자를 하고 무한 결과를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KAIST 문술대학이었지만은 R&D 예산 한번 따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저희 국책연구기관의 저희 연구하고는 다릅니다. 저희는 적어도 예산 가지고 고민을 하진 않아요. 근데 저쪽에 대전에 있는 연구단지에 박사들 만나면요. 거기는 1년 내내 그 사무관 이런 분들 만나가지고 뭐예요? 예산 설명하느냐고 거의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그 전문가들이 자유롭게 연구하고 할 수 있는 풍토가 지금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은 많이 쓰는데요. 예? 그 돈의 성과가 안 나오는 게 바로 기술자를 무시하니까. 당장 오늘 이제 우리 요즘에 최근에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을 막 얘기하니까 지금 대전에 다 뭐 하는지 아십니까? 4차 산업혁명 관련된 기술 다 뽑아. 그리고 내년에 당장 성과를 내요. 근데 제가 만난 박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벌써 그거 지금 얘기하는 공무원들이 얘기하고 지금 언론에서 얘기하는 그 기술을 우리가 만들어내면은 이미 미국이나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국가들은 벌써 다음 기술을 하고 있다. 오히려 지금 얘기 안 하는 걸 우리는 해야 되는데 우리 정부도 그렇고 우리 언론도 그렇고 뭐예요? 지금 당장 뭔가를 보여달라. 그러니까 맨날 고만고만한 기술만 맨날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 테크노크래트를 중시하는 전문가를 중용하는 그런 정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우리 정책과제와 관련돼서는 우리 배귀희 교수님이 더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앞에서 설명해 주셨던 그런 원리에 따라서 정책과제를 이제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크게 이제 관리 부분, 그 다음에 운영 부분, 서비스 부분 이렇게 해서 작은 정부, 신속한 정부, 공정한 정부입니다. 그 앞부분에서 스마트의 부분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스마트라고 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똑똑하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부가 어떤 형태로 움직이게 되는 어떤 이상적인 ideal typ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이런 형태로 가면 가장 바람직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 10개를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우선 관리 부분입니다. 수직적 계층 구조의 축소, 그리고 책임 분권형 가버넌스 체계 확립, 그리고 직위분리제적 요소를 지금보다 더 강화해서 공무원들의 전문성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 협력 중심의 공직 시스템으로의 전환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21세기의 가장 그 행정이나 행정 분야에서 가장 큰 화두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을 하셨는데 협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협력적 관리, 그래서 이 협력을 잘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정부 혼자, 그 말의 앞부분에 계속 말씀하셨던 것의 의미는 정부 혼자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없고요. 민간하고 그리고 시민들하고 그리고 또한 시민사회를 적절하게 잘 서로 협력을 할 때 우리 앞에 놓여있는 많은 여러 산적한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그런 문제들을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방과 개별 부처와의 재정 자율권 확대, 이렇게 해서 5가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속한 정부에서는 클라우드 퍼스트 정책, 그리고 신산업 부의 정부 내부 수요 확대, 그래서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네거티브 규제의 확대, 그래서 가능하면 규제를 이제 좀 줄여보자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부분, 협력 부분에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국민 참여를 확대, 그래서 이제 보안성을 강화하는 부분이죠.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그 IT 기술의 어떤 보안을 강화해가지고 국민들이 좀 더 참여할 때 비용을 좀 적게 들여서.